2대째 하고 있고요. 태백 이바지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아이도 결혼했는데 제가 손수해서 보냈어요. 겨울에 쓸 것은 농사진 걸로 겨울 내내 쓰고요. 우리 거 자꾸 쓰려고 노력 많이 하고요. 콩도 서리태 농사 져요. 그죠? 우리 거 안 쓰면 안 쓴다고 말하고 이제 그렇게 해야 손님들도 알겠습니다. 이제 돈 차이가 나니까 그 원산지는 확실히 하고 떡도 해드리고 그래요. 거짓 없이 그대로 손님들한테 준다는 거. 옛날식으로 그냥 방앗간이랑 있어서 옛날식으로 많이 해요. 요즘 거 기계는 별로 없어요. 저희 집이 떡이 새머리 찰떡이 조금 인기가 좋아가지고요. 그게 서울로 좀 자주 나가는 편이에요. 냉동 보관해서도 드실 수 있게 해서 여기서 보내요. 여기서 만났나 보다.